오늘 출고 차량 스펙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뉴 케이 나인 이그제티브 등급이고 연식은 이천십육 년 삼월 오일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약 한 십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이라 일반 보증 아직 남아있는 매물이고요. 경매장 평가점은 에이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 외판 세 군데 작업할 부분이 있어서 작업하고 광택까지 지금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출고 가격은 오천삼백삼십만 원에 출고 가격 형성이 돼 있는데 이 차량 경매장 시작가는 천구백오십만 원에 시작을 해서 제가 낙찰을 이천백사십오만 원에 받아들였는데 현재 비슷한 차량 스펙 중고 시세 찾아보시면 약 한 이천오백오십에서 이천육백오십, 칠백까지도 형성이 돼 있는 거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차량 세 군데 작업한 부위가 앞범퍼, 그리고 조수석 앞펜다, 운전석 앞문 요렇게 세 군데 작업하고 지금은 광택으로 마무리해서 모든 부분 깨끗하게 지금 모든 정리가 다 끝난 상태입니다. 소모품 계열 타이어, 앞뒤 타이어 뭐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기는 한데 린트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소음 부분에서 뭐 조금 일반 타이어보다는 소음이 조금 올라오긴 해도 뭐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아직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어서 교체하시는 거는 사실상 금전적인 부분에서 뭐 도움이 될 부분이 없어서 제가 그냥 타시기를 권장해 드렸습니다. 자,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어서 뭐 요렇게 다 깨끗하게 정리해 드렸고요. 앞범퍼 쪽 작업한 부위 전체 칠 요렇게 앞범퍼 전체 칠을 해드려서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고, 요쪽에 앞펜다, 이쪽에 스크래치 있어서 당연히 지금 황금으로 정리를 해드렸고, 여기 보시면 앞문도 깨끗하게 작업 잘 나와서 광택까지 지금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 제가 경매장에서 점검을 할 때 하부 쪽에 누유가 조금 보이는 게 있어서 고객님한테 고지를 해드렸고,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보증 수리를 받자라고 말씀을 드려서 낙찰되고 외부 성능 봤을 때 마찬가지로 오일팬 쪽에 누유가 있다라 그래서 기아 서비스 센터 들어가서 그 부분 말끔하게 수리하고 지금 운행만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제가 만들어서 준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메모리 시트 등 이런 옵션들 한번 보시면서 현재 실내 컨디션 어느 정도 깨끗하게 보유 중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는 십만 오천오백오십삼 킬로미터, 아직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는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만약에 운행하시다가 문제가 발생이 된다라고 하면 무상으로 보증 수리 받으시면 됩니다. 케이 나인 같은 경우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블랙박스 필요하시다 그래서 저희 업자가로 저렴하게 삼십이 기가 설치해 드렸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어뷰가 아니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어뷰까지는 고객님께서 필요 없으시다고 괜찮다라고 말씀 주셔서 경매장에서 낙찰받아서 진행된 내용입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컨디션 한번 보시고요. 조수석 시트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당연히 제가 점검을 할 때 차 내 실내에 흡연이라든가 뭐 쾌쾌한 냄새 이런 부분 없어서 비흡연 차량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고객님께서도 오케이 사인 떨어져서 저희는 이천이백오십까지 보기로 했는데 이천백사십오만 원에 좋은 가격에 낙찰받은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다 마무리가 됐고요. 고객님 금요일날 오시면 차 안전하게 인계해 드리면서 인증샷 찍을 수 있으면 제가 찍어서 영상 편집해서 올릴 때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볼 차량 제네시스 G80 삼십삼 지디아이 프리미엄 럭셔리 이륜입니다. 사륜 아니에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일 최초 등록이고 현재 키로수는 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입니다. 경매장 평가점은 에이 세븐, 단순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에 현재 시작가는 삼천삼십만 원에 시작이 돼 있는데, 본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외판이라든가 엔진 상태 그리고 주요 옵션들 이런 부분들 확인하면서 차 상태가 어떤지 바로바로 지적하면서 어떤 내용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점검을 지금 다 마친 상태고요. 엔진 쪽이라든가 뭐 엔진 knocking 이런 부분들 누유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제가 확인했고, 현재 앞 타이어 같은 상태에 약한 트레이드 육십 퍼센트 정도, 뒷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데 그 내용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외관 같은 경우야 고치면 되지만 실내 컨디션 같은 경우 데미지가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조금 속상하실 수도 있고, 뭐 흡연 차량 요런 차량들 패스하는 게 맞기 때문에 실내 먼저 점검하면서 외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에이에스씨씨 후측방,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는 오만 팔천백오십 킬로미터. 자, 키로수가 얘기해 주다시피 연식은 그래도 뭐 한 사 년 정도가 되기는 했는데 키로수가 오만이다 보니까 차량 컨디션 상당히 양호하고 지금 around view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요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실내 흡연 냄새라든가 그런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한 상태 보유하고 있는데 전 차주분께서 나름 관리를 잘 하면서 운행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시트 쪽 확인해 보시고요. 뭐 요런 주름이야 사실상 앉았다 탔다 할 때 주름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해 주셔야 되고, 뒷좌석 같은 경우 일 인 오너가 운전을 했다라는 증명을 하듯이 지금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파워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뭐 이런 이런 부분들 지금 보시면 뭐 청결하지가 않기는 한데 이런 부분이야 만약에 낙찰이 되고 광택을 내면서 실내 세차라든가 이런 부분 제가 다 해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판 상태, 제가 점검을 조금 전에 다 마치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어디 어디 부위에 스크래치가 있는지 다 확인을 했어요. 지금 제 판단으로는 조수석 앞문 그리고 앞범퍼 두 군데만 작업을 하고 나머지는 광택으로 잔기스를 없애면 될 정도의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어서 요 정도 차량이라고 하면 고객님한테 충분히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실상 일반 보증이 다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이라든가 엔진 쪽 누유 이런 부분들, 자, 낙찰이 됐을 시 고객님께서 시간을 내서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는 게 아니라 낙찰이 되고 고객님한테 차량 인계해 드리기 전에 누유 부분이 있다거나 외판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으면 제가 다 정리해서 운행만 하실 수 있게끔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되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점검 내용 보셨다시피 충분히 컨디션 좋고 고객님한테 설득력 있게 추천할 수 있는 차량이라 판단이 돼서 저는 이제 사진 촬영 다 해놓은 부분을 고객님한테 보내드리고 있는 그대로 차량 컨디션을 고지를 해드릴 건데, 만약에 고객님께서 입차를 보신다라고 하면 보험 이력 조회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차량 출고가, 현재 시세가 얼마인지, 예상 낙찰가, 자, 저희는 두 군데 작업하고 광택 내고 이런 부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비용을 감안해서 예상가를 잡아 드릴 거니까 제가 얼마에 뭐 입차를 보는지, 고객님께서 입차를 본다라고 했을 때 얼마에 낙찰이 될 건지 그 내용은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분당 경매장에서 낙찰받은 제네시스 G 팔십 오늘 출고인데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하고 낙찰가, 시세, 그리고 뭐 얼마에 낙찰을 받았고 보험 이력 이런 것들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십삼 지디아이 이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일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현재 적산거리는 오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이고 경매장 평가점은 에이 세븐, 단순 변 없는 무사고 차량에 제가 보험 이력 조회했을 때 아무것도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고객님한테 입증해 드렸고, 경매장에서 입찰 봐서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아드렸는데, 이 차량 경매장 시작가가 삼천삼십만 원인데 제가 낙찰을 삼천사백삼십오만 원에 받아드렸습니다. 현재 시세 찾아보시면 삼천팔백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어찌됐건 경매를 이용해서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삼백오십만 원 정도는 이득을 보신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중고차를 사실 때 많은 고민들 하시죠. 이 차를 사는 게 맞는지, 내가 예산을 요만큼 갖고 있는데 차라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중형차를 본다라고 하면 당연히 대형차가 눈에 들어오고, 대형차를 본다라고 하면 그 윗등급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근데 경매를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하시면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예산 안에서 최대한의 좋은 차량을 찾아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예산이라는 게 분명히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고객님하고 저하고 의견을 나누면서 이 차는 요런 요런 요소들이 있고 요 차는 요런 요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한번 우리가 실차를 점검을 해보고 차 상태가 좋다라고 하면 입차를 봐보는 거고, 차 상태가 제 기준에 미달이 된다라고 하면 제 선에서 먼저 커트를 해요. 어찌됐건 누군가가 타던 차를 내가 이어서 타야 되는데 전 차주가 어느 만큼 뭐 관리를 잘 하면서 운행을 했는지가 가장 관건이긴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드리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판단을 해드리는 게 제가 하는 일이고, 제 기준에 맞는 차량을 고객님한테 컨택을 해서 소개를 했을 때 고객님도 차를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었을 시 사실상 뭐 기분 좋게 운행하시면서 주변에 있는 뭐 지인분들도 차를 찾는다라고 하면 소개를 해주실 거잖아요. 어, 중고차 업자하고 저희하고 하는 일은 맥락은 비슷하기는 한데 세세적으로 들어가면 조금 틀려요. 매장 같은 경우는 차를 사다가 고객을 유치해서 판매를 하는 형식이지만 저희는 고객님께서 연락을 주시고 나는 어떤 차량을 찾는데 예산이 어느 정도 된다, 요렇게만 말씀을 해주시면 그 안에서 괜찮은 차를 고객님하고 의견을 나누면서 찾는 거예요. 자, 이 차 좋습니다. 이 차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리스트라는 정보 받아보시면서 그 안에 괜찮은 차 있으면 고객님도 컨택을 하시고 저도 뭐 그 리스트를 보면서 아, 이 차는 조금 추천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은 따로 추천을 드리면서 둘이 뭐 합의가 됐을 때 현장에 나가서 경매장에서 실차를 확인을 하고 그 차에 대한 세세한 부분까지 다 판단을 한 후에 시세 비교해서 예상 낙찰가 잡아서 입찰 보는 방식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염려하지 마시고, 우선은 내가 이 경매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이 경매를 진행을 했을 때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을 판단을 하시려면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전화 주세요. 요쪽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상세하게 드리고 고객님께서 어떤 차량을 찾으시는지, 고객님한테 어떤 차량이 맞는 건지, 그리고 시세 대비 얼마만큼 우리가 이득을 보면서 진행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다 알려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저한테 상담 받아보신 후에 저하고 의견 나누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